안녕하세요, 보라예요. 어쩌다 보니 와우를 처음 시작하게 됐어요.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우씨, 진짜 깜짝 놀랐어요. 깜빡이도 없이 훅 들어온 오크 전사. 처음으로 본 와우의 모습은 이러했어요. 언데드를 보고 또 한 번 깜짝 놀랐네요. 이 게임에 사람은 없는 건가요? 왜 자꾸 몬스터만 나오는 건가요? 스킬을 쓰는 모습은 멋져 보이는데 캐릭터들의 모습이 참 낯서네요. 드디어 사람 같은 블러드 엘프 등장. 고블린은 진짜 몬스터 아닌가요? 칼질의 소리와 액션은 취향 저격. 판다렌은 동글동글한 모습이 귀여웠어요. 수도사의 액션도 뭔가 마음에 들어요. 인간인데 웬 할아버지가. 전사는 뭔가 묵직한 느낌이에요. 각 종족별 모습이 강렬하네요, 정말. 여기서 게임 끌 뻔했어요. 크크크. 제가 상상한 엘프의 느낌이 아닌데. 응? 꼬맹이 아저씨? 소환된 친구들이랑 키가 비슷한 외계인? 늑대인간은 왜 두 명이 나오는 거지? 여자 캐릭터 모델도 한번 둘러봐요. 여자 판다렌도 귀여워요. 근데 스킬을 쓰는데 눈이 좀 돌아있네요. 노움 여자는 귀엽네요. 남자는 징그러워. 종족은 아직 잘 모르겠는데 직업은 도적이나 수도사가 멋져 보여요. 그리고 흑마법사까지.
지금까지 보라의 와우로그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챗지피티 추천을 받았지만 뭔가 땡기는 느낌은 없네요. 캐릭터 선택부터 너무 어려워요. 어우씨 깜짝이야. 고민 끝에 블러드 엘프 도적으로 정했어요. 뭔가 빠르게 기습을 하는 느낌이 좋아서 제 와우 첫 캐릭터는 브렐 여도적으로.
뭔가 스타일은 많은데 막상 고르기가 그래도 이게 최선이었어요. 닉네임은 보라칼날. 너무 대충 지었나? 드디어 첫 캐릭터 생성. 드디어 저의 첫 모험이 시작됩니다. 저는 분명 블러드 엘프였는데 이 뒷모습은 뭐지?
정신 똑바로 차리게 신병.
아, 다른 캐릭터에 가려져 있었어요. 대충 튜토리얼을 마치고 넘어갔어요. 갑자기 난파되어버린 신병 보라칼날. 저 멀룩소리 어디선가 들어봤어요.
신병 살아있어.
저 멀리 누군가 저를 불러요.
당장 다시 뭉쳐야 하네.
오토바이 같은 거 타는 사람도 있었어요. 멋있다. 저건 어떻게 타는 거예요? 추방자의 해안이라는 곳에서 시작했어요.
호드는 그 누구도 버리지 않네. 한시
와우 첫 사냥으로 멀록을 잡는 보라칼날. 칼질 소리가 이상한데 또 좋은 것 같기도. 퀘스트 중 보물상자를 찾았어요. 뭔가 기대해봐도 될까요? 주변에 아무도 없어서 다행이에요. 그래도 뭐가 들어있긴 했네요. 저 분보다 먼저 와서 다행이네요.
주자 말이야? 못 봤어.
은신과 전력질주라는 스킬이 생겼어요.
탈출했나 보지.
그랬기만을 바라네. 영 조심성이 없는 녀석이라.
비열한 습격이라는 스킬 이름이 맘에 들었어. 기습 공격으로 기절시키고 때리는 재미가. 계속해서 보라칼날은 성장 중이에요. 동굴로 진입해야 하는데 떨어질까봐 무서워요. 퀘스트 위치를 못 찾는 중 동굴에서 한참을 헤맸어요. 동굴에 혼자 있는 친구 그냥 잡으면 되나? 비열한 보라칼날이 숨어서 다가가는 중. 아무 일도 없었다. 일단 다시 동굴 밖으로 나가봐요. 동굴 안에 있는 게 아니었어? 지금까지 저 혼자 뭐 했던 걸까요?
이 섬이 제 목숨을 앗아갈지 그 생존자들의 유일한 희망이에요.
다시 동굴로 가야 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부담은 갖지 말고. 그리고
아까 그 친구를 또 잡아야 해요. 크크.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미안해. 두 번이나 죽여서.
감사합니다, 친구요. 안전한 곳으로 태워드리죠. 어서 올라타.
올라갈 때는 다행히 사슴을 타고 가요.
아르신께서 우릴 안전하게 보살펴 주시니. 존자를 구하고 거미를 잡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그냥 계속 태워주면 안 될까?
거미들의 보금자리가 파괴된 건 사리에 어긋나는 일이에요.
오토바이 아저씨를 또 만났어요.
얼죽긴 별로입니다.
운전도 대신 해주시는 건가? 나도 타고 다니고 싶다. 지나가다가 퀘스트 발견했어요. 저거 뭔가 세 보이는데 잡을 수 있을까? 기절시키고 한번 때려보려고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곰이 보라칼날을 찍고 있어요. 덜덜. 일반 몹과는 좀 다른 친구였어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엄청 강력한 녀석이네요. 못 이길 것 같아서 도망갑니다. 전력 질주를 못 쓰는 상황. 주인이 미안해. 유령이 되어버린 보라칼날. 뭔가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았는데 저는 가끔 쓸데없는 승부욕이 생겨요. 일단 주변에 채집 퀘스트를 완료하고 다시 도전해보려고요. 독을 배웠어요. 새로운 기술도 생겼으니 이번엔 아까와 다르다. 다시 도전하러 갑니다. 근데 기력은 원래 이렇게 천천히 차나요? 성질이 급해서 그런가 답답해요. 크크. 이번엔 안 당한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하지만 야생의 곰은 사람을 찢습니다. 전력 질주를 사용해 도망치는 중 크크. 오케이, 이 퀘스트는 그냥 포기. 추방자의 해안의 퀘스트도 막바지예요. 암흑망치 성채라는 던전을 가야 되는데 혹시 다른 유저랑 만나는 건지 두려웠어요.
이것이 와우 던전의 모습인가? 암흑망치 성채에 입장했어요.
끼지.
다른 유저랑 하는 게 아니라 엔피씨랑 하는 것이었어요.
내가 오거의 주의를 끌 테니 자네는 놈들을 처치하게.
엔피씨니까 돈은 제가 챙겨도 되겠죠? 그나저나 기력이 참 안 차네요. 도적은 재미있는데 이 부분이 아쉬워요. 드디어 첫 번째 보스예요.
고르그로스의 경호원이군. 공격 계획은 어떻게 되죠? 신병, 자네가 먼저 치면 내가 돌진하겠지.
신병을 앞장 세우는 장군님의 모습.
우리 앞길을 막을 순 없네.
장군님 명령이니 따라야겠지.
좀 더 가까이.
장군님 왜 안 오시나요?
놈은 내가 붙잡아두지.
물약이 하나 있어서 다행이었어요.
슈자, 치유를 알겠습니다.
보라칼날의 사망 위기 덜덜덜.
록타!
어라? 힐을 하시는 분이 계셨었군요. 죄송하지만 힐 좀 더 주시겠어요? 본능적으로 도망치는 보라칼날. 처음으로 보스몹을 잡았어요. 전리품으로 단검까지 행복합니다. 보스를 잡고 아이템을 얻는 재미가 있었어요.
계속 고르그로스!
두 번째이자 마지막 보스예요.
네 소중한 용을 따라 죽을 준비나 해라!
저 장군님, 이번에도 제가 먼저 돌격하나요? 이번엔 믿어도 되는 걸까?
이 오거도 호드 앞에 벌벌 떨게 될 걸세.
이번엔 빠르게 들어와 주시는 장군님. 해치웠나?
놈이 의식을 완료하려고 합니다. 막아는 건가?
슈자님도 그 멘트를 하는 거 보니 저기서 다시 살아나겠네요.
멍청한
용이랑 합체를 한 건가? 아무튼 다시 전투 시작.
이것뿐이라니!
왜 나한테 와, 장군님?
타로갈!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뭔가 거대한 몬스터를 잡는 모습이 웅장하면서 설레임과 긴장감이 있네요. 보스가 쓰는 패턴도 흥미롭고 하찮게 때리는 모습도 재밌어요. 뭔가 쏘는 느낌이었는데 그 느낌 맞았네요.
두 번째 보스도 처치 완료. 아이템을 얻는 재미가 정말 쏠쏠해요.
하하! 오거도 용도 우리 발목
드디어 추방자의 해안 퀘스트 완료.
힘을 합쳐 이 의식의 종지부를 찍읍세.
오그리마로 향하는 보라칼날.
도처에 위험이 깔렸어. 정신 와이번을 타고.
호드를 위하여!
무사히 오그리마에 도착했어요. 아까부터 타고 싶었던 오토바이가 마중 나왔어요.
돈 좀 벌어볼까? 나중에 보자고. 예, 천리길이 따로 없네.
캐릭 선택할 때는 멘붕이었는데 하다 보니 재밌었어요. 기력이 너무 안 차서 답답하긴 했지만, 그리고 아까 캐선창에서 봤을 때 수도사와 흑마법사도 멋져 보여서 한번 해보고 싶어요.
큰 물에 진출한 걸 축하해, 친구. 여긴 오그리마야.
앞으로 펼쳐질 모험이 기대가 됩니다.
콧김 좀 뽑는 사람은 다 모인 곳이지.
지금까지 newbie의 와우 일 일차였습니다.
맞아. 덥고 흙먼지 날리고 오크들도 영 불친절하고 그래도 나름 매력이 있지.
그럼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